그러니까
Two, one.
헬캐스 붙이면 우리 나봉이가 살릴 수 있나? 못 살리겠지? 이거 여섯 마리 잡고 저 하이캐스에서 블러드 쓸게요.
네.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아, 빡치게 저주해도 나밖에 없어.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충성스러운 야수.
나봉이 죽는다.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블러드.
절멸의 저주. 난타. 생명력 착취. 절멸의 저주. 난타.
저 도관 발동을 안 하는 거 같네?
도관이 발동을 안 한다고?
아, 도관이래. 저거.
단결?
아니, 아니. 동결 말고. 이거 도관 라인. 코레인 맞는데 치명타 그거 발동 안 하는 거 같지?
그, 안 찍은 거 아니야? 또?
찍었어요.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나봉이 폭탄 치고 있나요?
죽음의 찌르기.
음, 혼자 다 치는데 거의? 아닌가? 호래님이 치나? 아니네. 하이워렁님이 치네.
킬 찍어온 값을 하고 계시군요. 아봉이 레벨 맞죠? 이거 호시에요?
절멸의 저주. 생명력 착취. 생명력 착취.
아이 나왔는데?
생명력 착취.
응, 오히려 좋아.
오히려 안 좋은데?
안 좋나?
절멸의 저주.
그러니 모든 걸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렇죠. 제가 좀 부정적이지?
그러니까.
난타.
그럴 수 있죠. 제 쿨기 줄여야 되는데 지금 바이 나와가지고 망한 것 같거든요.
절멸의 저주.
나 깜빡하고 그것도 안 했네.
뭐요?
무정령도 안 떨어뜨렸네.
이래서 제가 긴장하는 겁니다.
난타.
그렇지.
내가 하드 캐리 해야 되니까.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또 왜 안 나와? 아, 어, 나오네?
충성스러운 야수.
방금 스턴 조님이 한 거예요?
예. 행불포.
내가 드루를 안 키우니까 스킬을 몰라.
그럴 수 있지.
절멸의 저주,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난타, 생명력 착취,
엄마가 둘이니까 스턴이 잘 걸리네.
그거 금방 정강 걸릴 텐데.
절멸의 저주,
정감 없어요. 그렇게 보라 색깔 스턴은.
난타,
아, 진짜?
예. 그러니까 핵사기죠. 아, 우리 나봉이.
어휴, 공, 공, 어, 죽을 뻔했다. 야, 조님 퍼센트 계산 기가 막히네.
그럼요. 눈에 보이는 대로 잡는 건데.
그러니까.
절멸의 저주,
너무 보이는 대로 다 했는데?
죽음의 찌르기,
그러니까 그 정도면 되죠. 어차피 부족하면 워 잡으면 되고 넘치면은 좀 있으면 돼요. <laughs>
그래, 모자라는 것보다 남는 게 나아.
죽음의 찌르기,
거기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두 마리면 충분히 잡겠지 뭐.
아이고, 너무 뒤에다 깔았다. 와, 기가 막히게 반대로 턴.
와, 이거 계산한 거죠?
당연하죠. 이 정도 예측은 해야죠. 탱커라면.
야, 역시 존입니다.
그쵸? <laughs>
그 삼천오백 점 탱커들도 예상 못하는 거를 갖다가 하네.
그럼요. 이 정도는 예상해야지 탱커하지.
걔들이 그래서 삼천육백을 못 찍는 거야.
그치.
아, 이거 어연으로 폭탄 깨면 또 좋은 게 있네.
네. 뭐요?
이거 티어 스택이 하나씩 더 올라가요. 조각을 쓰는 거니까.
아, 그쵸. 그래서 내가 그거 내 거라고 했잖아, 맨날.
음, 나 그거 생각도 안 했어.
선물 다 드셨나? 호래님 툼 뭐 없나? 아, 있으시네. 그래서 제가 치는 거라니깐요. 근데 내가 꼭 치, 그거 찍고 치러 가면은 딴 사람들이 같이 쳐가지고 오히려 더 막 씨 똥리고
음, 마우스 오버하라니까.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laughs> 일부러 할 줄 모르는 거.
그러니까 엘사님 보면 나를 굉장히 미워.
나봉이 죽는다.
안 돼.
당신은 대상입니다.
내가 나봉이한테 영석 걸어놓음.
그치, 그런 게 예측샷. 저기 바닥 들어가서 하려면 좀 아프겠다. 흑만 할 수 있어.
도망쳐, 오미.
오흥이 좀 쩔었는데? 저는 바깥으로 나가야 나봉이? 오, 실력이 좀 늘었는데?
이야.
부르기를 졌다 힘에 딱 쓰고? 내가 쿨이 없어서 못 가겠다. 다 물어다 주려고 했는데.
충성스러운 야수.
호래님, 저 지진에서 한 발짝도 안 빼고 있어요. 핵 잘하죠?
<laughs>
<laughs>
죽음의 찌르기.
뭐야, 나봉이.
아, 내가 영석 걸어놨죠, 그래서.
아, 오케이, 예측샷.
생명력 착취.
이야, 제대로다.
죽음의 찌르기.
좀 역시 로그님 실력이 많이 느셨네요.
죽음의 저주.
다 조님 보고 배워서 그렇죠, 뭐.
그치. 조 흑마가 또
죽음의 찌르기.
로그님의 목표가 돼주고 있으니까. <laughs> 저는 바위 잡아볼까요?
어우, 네.
첫 번째,
어우, 바위 또 나왔다. 와, 엄청 빠르겠다.
오흥이 두 번째, 세대, 다시 세 번째 나.
분산한 시선 집중.
어, 뭐야, 하록이 네 번째 해야 되는데.
어휴, 죄송합니다.
포레님 한번 봐주세요, 이번에. 이 초 뒤에 올 듯.
와, 끝자라는 거 봐.
오케이. 역시 뭐 좀 아시는군. 고수의 향기가 나는군. 이거 다시 저. 그 다음에 오, 오흥이 왜 안 왔지? 하, 하록님.
네.
그 다음 또 저. 아, 오흥이 오더를 안 따라. 생애 권위에 막 도전하고 있어.
저희 조님, 우리 좀 보듬어 가면서 게임 합시다.
네. 포레님 봐주세요, 포레님.
분산한 시선 집중.
뭐든 다시 저.
저희 손가락 미끄러져서 짤 눌렀을 수도 있지.
아니, 아니. 그냥 엘사님은 내 말 따르기 싫은 거야. 너 따위가 <laughs> 오더하는 대로 하지 않겠다. 내가 누르고 싶을 때 누른다 이거지. 감히 주제도 모르고 차단을 하다니.
하나 남았다 저 뒤에. 오, 어떤 흑마야. 개고수네.
죽기도 양자가 좋은가?
양자 거의 필수죠?
저거 탱으로 키우게 슬슬 유도하자.
<coughs>
염력 투척.
그럼 영석 다시 걸게요.
<laughs> 첫방 맞자마자 어? 영석것이네.
염력 투척.
뭐야 하로규.
어, 뭐야?
와 진짜 실망이다.
아, 로그님 사영석 걸어야겠네.
아니, 저 안 죽었잖아요. 저 이거 보고서 한 거예요.
염력 투척.
빨리 사영석 거세요.
진짜 와
이거 흑마 생존기잖아.
창피하다 창피하다 둘 다.
염력 투척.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니, <laughs> 저 석상이 어떻게 저 소환 짓는 대로 딱 오냐?
내가 호래님 보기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주 얼굴을 들 수가 없다.
염력 투척.
봤지? 탱은 이렇게 맞아도 안 아프다는 거 보여주려고.
아,
조수 정령.
탱은 이런 거 두려워하면 안 돼.
염력 투척.
가서 맞아줘야지. 쟤도 스킬을 쓰는 의미가 있지, 그래야.
그치. 제작자의 의도가 있는데.
예.
염력 투척. 염력 투척.
마지막 퍼포먼스.
자, 맞, 맞았으니까 목걸이 나오겠지? 일단 하나는 꽝이고.
오케이.